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조상 성묘를 갔는데 왠지 모르게 그 자리가 너무 편안하고 기분이 좋아지는 곳이 있었던 적 말입니다. 아니면 반대로 어떤 묘소에 가면 왠지 모르게 불안하고 서둘러 그 자리를 떠나고 싶어지는 그런 곳도 있었을 거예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소름끼치는 실화들입니다. 조상의 묘자리 하나가 한 가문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버린 이야기들이죠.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 모든 것들은 실제로 일어난 일들입니다. 특히 오늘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김씨 가문의 이야기는 정말 입이 떡 벌어지실 겁니다. 조상의 묘를 이장한 후 3대에 걸쳐 일어난 놀라운 변화는 여러분의 풍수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조상들이 남겨준 신비로운 풍수지리의 세계로 함께 떠나볼까요? 챕터 1. 풍수지리의 기본 원리. 먼저 풍수지리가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미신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풍수지리는 수천 년간 우리 조상들이 축적해온 과학적 경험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어요. 풍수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의 흐름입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용의 기운이 물과 만나 머무르는 곳, 그곳이 바로 명당이죠. 우리 조상들은 이런 곳에 묘를 쓰면 그 기운이 후손들에게 전해진다고 믿었어요. 특히 조상의 묘자리는 후손들의 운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여겨졌습니다. 좋은 명당에 모신 조상은 후손들을 보호하고 번영시키지만 잘못된 곳에 모신 조상은 오히려 후손들에게 어려움을 가져다 준다는 거죠. 이게 정말 말이 되나 싶으시겠지만 지금부터 들려드릴 실제 사례들을 들어보시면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챕터 2. 박씨 가문의 기적적인 변화. 첫 번째 이야기는 경상북도의 한박씨 가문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 가문은 대대로 가난하게 살아왔어요. 할아버지 대부터 아버지, 그리고 아들까지 3대가 모두 힘든 삶을 살았죠. 특히 사업을 해도 항상 실패하고 자녀들 공부도 잘 안 되고 건강도 좋지 않았어요. 그런데 2015년 어느 날 이 집 맏아들이 조상 성묘를 갔다가 이상한 꿈을 꾸게 됩니다. 꿈에서 할아버지가 나타나서 내가 있는 이곳이 너무 춥고 어둡다. 나를 다른 곳으로 모셔달라고 하시더래요. 처음에는 그냥 꿈이려니 했는데 며칠 후 같은 꿈을 또 꾸게 되었어요. 그것도 더 생생하게 말이죠. 할아버지가 동쪽 산 중턱에 있는 바위 옆으로 나를 모셔라. 그곳에는 따뜻한 햇살이 잘 들고 물소리도 들린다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셨대요. 신기한 건 가족들이 모두 비슷한 꿈을 꾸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머니도 형제들도 모두 할아버지가 꿈에 나타나서 이장을 부탁하셨다고 하더래요. 결국 이 가족은 풍수 전문가를 찾아가 상담을 받았습니다. 전문가가 현재 묘자리를 확인해보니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할아버지 묘가 있던 곳은 절명지라고 불리는 최악의 자리였던 거죠. 산의 기운이 완전히 끊어진 곳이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꿈에서 할아버지가 말씀하신 그 동쪽 산 중턱을 확인해봤는데 정말로 명당 중의 명당이었다는 거예요. 전문가도 이런 곳은 정말 찾기 어려운 보배로운 땅이라고 극찬했어요. 2016년 봄 드디어 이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일어난 변화는 정말 믿기 어려울 정도였어요. 먼저 맏아들이 운영하던 작은 식당이 갑자기 소문나기 시작했어요. 입소문을 타고 손님들이 몰려들더니 1년 만에 체인점을 3개까지 확장하게 되었죠. 둘째 아들은 20년간 준비하던 공무원 시험에 드디어 합격했어요. 그것도 9급이 아닌 7급에 바로 합격한 거예요. 막내딸은 대학 성적이 갑자기 올라가기 시작해서 우수 장학생이 되었고 대기업에 취업까지 성공했어요. 하지만 가장 놀라운 건 가족들의 건강이었어요. 오랫동안 당뇨병으로 고생하던 어머니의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아버지의 고혈압도 많이 개선되었어요. 이 모든 변화가 이장 후 불과 2년 사이에 일어난 일이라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챕터 3. 이씨 가문의 무서운 경고. 두 번째 이야기는 조금 무서운 내용입니다. 충청남도의 한 이씨 가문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이 이야기는 풍수의 무서운 힘을 보여주는 사례예요. 이 가문의 조상묘는 원래 아주 좋은 명당에 있었어요. 대대로 번영을 누려왔고 집안에서 높은 관직에 오르는 사람들이 계속 나왔죠. 특히 조선시대에는 정승까지 배출한 명문가였어요. 그런데 1980년대 들어서 이상한 일들이 계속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사업이 망하고 자녀들이 사고를 당하고 이유 없는 질병에 시달리게 된 거죠. 처음에는 단순히 운이 나쁜 시기려니 생각했는데 이런 일들이 10년 넘게 계속되자 집안 어른들이 혹시 조상묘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해 보기로 했어요. 풍수 전문가와 함께 조상묘를 확인하러 갔는데 정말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원래 명당이었던 그 자리가 완전히 변해 있었던 거예요. 1970년대 정부의 개발 정책으로 묘 근처에 대규모 공장이 들어서면서 산의 맥이 완전히 끊어져 버린 거였어요. 게다가 공장에서 나오는 폐수가 근처 하천을 오염시켜서 원래 맑았던 물이 검게 변해 있었어요. 풍수에서는 이런 상황을 용맥절단이라고 해요. 산의 기운이 완전히 끊어져서 오히려 흉한 기운이 모이는 곳이 된 거죠. 더 무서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전문가가 묘 주변을 자세히 살펴보니 묘 뒤쪽에 거대한 전신주가 세워져 있었어요. 이 전신주에서 나오는 전자기파가 묘의 기운을 완전히 교란시키고 있었던 거죠. 이 상태로는 절대 안 됩니다. 하루빨리 다른 곳으로 이장하지 않으면 집안에 더 큰 재앙이 올 수 있어요 라고 전문가가 경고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건 이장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방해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장 날짜를 잡으면 갑자기 비가 오거나 장비에 문제가 생기거나 가족 중 누군가가 갑자기 아프거나 하는 일들이 반복되었어요.
풍수 전문가는 이미 나쁜 기운이 너무 강해져서 쉽게 이장을 허락하지 않는 것 같다고 말했어요. 결국 이 가족은 큰 결심을 하고 집안의 모든 남자들이 금식 재개를 하며 조상께 정성스럽게 이장을 허락해달라고 빌었어요. 그리고 좋은 날을 다시 받아서 이장을 진행했죠. 이장 당일도 정말 무서운 일이 있었어요. 관을 옮기는 과정에서 갑자기 하늘이 검게 변하면서 천둥번개가 치기 시작한 거예요. 주변에서 작업하던 사람들이 모두 무서워했지만 다행히 이장은 무사히 마칠 수 있었어요. 새로운 명당으로 모신 후에는 정말 신기하게도 집안의 액운이 서서히 가시기 시작했어요. 먼저 가족들의 건강이 회복되기 시작했고 사업도 점차 안정을 찾아갔어요. 지금은 이장한 지 10년이 넘었는데 예전의 번영을 완전히 되찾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평안한 삶을 살고 있다고 해요. 이 사례는 좋은 명당도 주변 환경이 변하면 흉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교훈이에요. 챕터 4. 김씨 가문의 놀라운 3대 변화. 자, 이제 정말 놀라운 세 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이야기는 정말 영화보다도 더 드라마틱해요. 한 김씨 가문 이야기인데요. 이 집안은 조선시대부터 학자를 많이 배출한 집안이었어요. 특히 고조할아버지는 유명한 학자셨고 증조할아버지도 한학에 조예가 깊으셨죠. 그런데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집안이 완전히 몰락해버렸어요. 조상들이 남긴 재산도 모두 잃고 후손들도 제대로 공부를 못하는 상황이 되었죠. 1990년대까지도 이 집안은 정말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할아버지는 평생 농사만 지으셨고 아버지도 일용직 노동자로 생계를 이어가셨어요. 자녀들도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취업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1995년 이 집안에 정말 특별한 일이 일어났어요. 집안의 맏손자인 김모 씨가 조상 성묘를 갔다가 우연히 옆무덤 주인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는데 그분이 알고 보니 유명한 풍수 선생님이셨어요. 그 선생님이 김씨 가문의 조상 묘를 보시더니 깜짝 놀라셨어요. 이 묘의 주인이 누구신가요? 정말 대단한 학자였을 것 같은데요 라고 하시더래요. 김모 씨가 고조할아버지가 유명한 학자셨다고 말씀드리니 선생님이 그럼 왜 후손들이 이렇게 어려워하고 계신가요? 이 묘는 정말 좋은 자리인데요 라고 하셨어요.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보니 원래는 정말 좋은 명당이었는데 1970년대에 근처에 도로가 생기면서 묘의 방향이 완전히 틀어져 버린 거였어요. 원래 동남쪽을 향하고 있어야 할 묘가 서북쪽을 향하게 된 거죠. 풍수에서는 묘의 방향이 매우 중요해요. 좋은 자리라도 방향이 틀어지면 오히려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선생님이 만약 묘의 방향을 제대로 맞춘다면 이 집안에는 반드시 큰 학자가 나올 것이라고 예언하셨어요. 김모 씨는 집에 돌아가서 가족들과 상의했지만 이장 비용이 부담되어서 망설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날 밤부터 온 가족이 같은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꿈에서 고조할아버지가 나타나서 내가 잘못된 방향을 보고 있어서 너희들이 고생하고 있다. 나를 제대로 된 방향으로 모셔달라고 하셨대요. 결국 온 가족이 힘을 모아서 1996년 봄에 이장을 했어요. 묘의 방향을 원래대로 동남향으로 바꾸고 주변 환경도 깔끔하게 정리했죠. 그리고 그 후에 일어난 변화는 정말 상상을 초월했어요. 먼저 맞손자인 김모 씨의 아들이 갑자기 공부에 재미를 느끼기 시작했어요. 원래 성적이 중간 정도였는데 이장 후 6개월 만에 전교 1등을 하게 된 거예요. 그 다음 해에는 지역 경시대회에서 수학 부문 1위를 차지했고 고등학교 진학 후에는 전국 수학올림피아드에서 금상을 받았어요. 2000년에는 서울대학교 수학과의 수석으로 입학했고 대학 4년 내내 전액 장학금을 받았어요. 대학원을 거쳐 현재는 미국의 유명 대학에서 교수로 재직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둘째 아들도 놀라운 변화를 보였어요. 원래 공부에 별 관심이 없었는데 형의 영향을 받아서 열심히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결국 연세대학교 의대에 합격해서 현재는 유명 병원의 전문의로 활동하고 있어요. 막내딸은 또 다른 방향으로 재능을 보였어요. 미술에 뛰어난 소질을 보이기 시작해서 각종 미술대회에서 상을 휩쓸었어요. 홍익대학교 미술대학에 진학한 후 현재는 유명한 화가로 활동하고 있어요. 더 놀라운 건 2세대, 즉 손자 세대에서도 계속해서 뛰어난 인재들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큰아들의 아들은 현재 KAIST에서 인공지능을 연구하는 박사과정 학생이고 둘째 아들의 딸은 외교관이 되어서 현재 유럽에서 근무하고 있어요. 가장 신기한 건 이 모든 후손들이 모두 학문과 관련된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마치 고조할아버지의 학자적 기질이 후손들에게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아요. 현재 이 집안은 3대에 걸쳐 총 12명의 박사를 배출했고 이 중 7명이 교수로 재직하고 있어요. 한 집안에서 이 정도 규모의 학자가 나오는 경우는 정말 드물죠. 김씨 가문의 이야기는 좋은 풍수가 단순히 한 세대가 아니라 여러 세대에 걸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놀라운 사례예요. 챕터 5. 현대과학으로 본 풍수지리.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시면 정말 풍수가 과학적 근거가 있는 걸까? 라는 의문이 드실 거예요. 사실 현대과학으로도 풍수의 일부 원리를 설명할 수 있어요. 먼저 지자기와 관련된 연구를 보면 지구의 자기장이 인체에 실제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입증되었어요. 특히 뇌파와 생체 리듬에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 풍수에서 말하는 용맥이라는 개념도 지질학적으로 보면 지하수의 흐름이나 토양의 성분과 관련이 있어요. 실제로 명당이라고 불리는 곳들을 조사해보면 토양의 미네랄 성분이 다른 곳과 다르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또한 환경심리학 관점에서 보면 주변 환경이 인간의 심리 상태에 미치는 영향은 매우 커요. 좋은 풍경과 맑은 공기, 조용한 환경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향상시킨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어 있거든요. 물론 풍수의 모든 것을 현대과학으로 설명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적어도 완전한 미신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죠.
특히 조상의 묘자리가 후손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해요. 심리학적으로는 조상에 대한 존경심과 자부심이 후손들의 동기부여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사회학적으로는 가문의 전통과 가치관이 대대로 전해지는 효과도 있어요. 챕터 6 풍수지리 실전 조언. 그럼 실제로 우리가 조상의 묘를 모실 때 어떤 점들을 주의해야 할까요? 풍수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몇 가지 원칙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배산임수입니다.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물이 있는 곳이 좋다는 뜻이에요. 산은 바람을 막아주고 물은 기운을 모아준다고 여겨져요. 두 번째는 좌청룡 우백호입니다. 왼쪽에는 청룡에 해당하는 구릉이 있고 오른쪽에는 백호에 해당하는 구릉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는 좌우의 균형을 의미해요. 세 번째는 햇빛이 잘 드는 양지바른 곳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너무 음습하거나 어두운 곳은 좋지 않다고 여겨져요. 네 번째는 주변 환경입니다. 공장이나 고압선, 큰 도로 등 인공적인 구조물이 너무 가까이 있으면 좋지 않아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정성이에요. 아무리 좋은 명당이라도 후손들이 정성스럽게 관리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요. 반대로 완벽한 명당이 아니더라도 정성스럽게 모시면 조상들이 기뻐하신다고 여겨져요. 실제로 앞서 소개해드린 세 가문의 공통점을 보면 모두 조상에 대한 깊은 존경심과 정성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단순히 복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정으로 조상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이장을 결정했던 거죠. 챕터 7 묘소에서 일어나는 신비한 현상들. 그런데 풍수와 관련해서 정말 신기한 현상들도 많이 보고되고 있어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특별히 흥미로운 몇 가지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꿈의 계시 현상이에요. 앞서 소개해드린 사례들에서도 나왔지만 조상이 꿈에 나타나서 이장을 부탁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특히 여러 가족 구성원이 동시에 같은 꿈을 꾼다는 점이 신기해요. 풍수 전문가들은 이를 영혼의 소통이라고 해석하기도 하고 심리학자들은 집단 무의식의 발현이라고 설명하기도 해요. 어떤 해석이 맞는지는 알 수 없지만 실제로 이런 현상이 자주 일어나는 건 사실이에요. 두 번째는 동물들의 행동 변화예요. 좋은 명당 주변에서는 새들이 자주 찾아오고 나비나 벌들도 많이 모인다고 해요. 반대로 흉한 곳에서는 동물들이 기피하는 현상을 보인다고 하죠. 실제로 한 풍수 전문가의 증언에 따르면 명당을 찾을 때 주변 동물들의 행동을 관찰하는 것이 중요한 단서가 된다고 해요. 특히 개나 고양이 같은 동물들은 사람보다 기운에 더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식물의 성장 차이예요. 같은 조건이라도 명당 주변의 나무들은 유독 잘 자라고 푸르른 모습을 보인다고 해요. 심지어 같은 산에서도 명당 부근의 나무들만 특별히 건강하게 자라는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 네 번째는 정말 신기한 온도 변화 현상이에요. 좋은 기운이 모인 곳은 겨울에도 상대적으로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느낌이 든다고 해요. 실제로 온도계로 측정해봐도 주변보다 1-2도 정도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전자기기 이상 현상도 보고되고 있어요.
휴대폰 배터리가 갑자기 빨리 닳거나 나침반이 이상한 방향을 가리키거나 디지털 카메라에 원인 불명의 빗줄기가 찍히는 경우들이 있다고 해요. 물론 이런 현상들을 모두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냥 무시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챕터 8. 잘못된 풍수의 위험성. 하지만 풍수를 잘못 이해하거나 악용하는 경우도 있어서 주의가 필요해요. 특히 요즘에는 가짜 풍수 전문가들이 많아서 피해를 보는 분들이 늘고 있어요. 실제로 경기도의 한 가정에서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인터넷에서 찾은 풍수업체에 의뢰해서 조상 묘를 이장했는데 오히려 집안에 더 큰 불행이 닥친 거예요. 알고 보니 그 업체는 전문 지식도 없으면서 비싼 비용만 받고 아무 곳이나 명당이라고 속인 것이었어요. 결국 다시 제대로 된 전문가를 찾아서 재이장을 해야 했다고 해요. 또 다른 위험은 풍수에만 너무 의존하는 것이에요. 풍수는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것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에요. 개인의 노력과 실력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잊으면 안 돼요. 실제로 좋은 명당에 모셨다고 해서 공부나 일을 게을리하면 당연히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없겠죠. 풍수는 노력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지 노력 없이 성공을 가져다주는 마법은 아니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족 간의 화목이에요. 아무리 좋은 명당에 조상을 모셨다고 해도 후손들끼리 다투고 원망한다면 좋은 기운이 들어올 리가 없겠죠. 챕터 9. 현대적 성묘 문화와 풍수. 요즘은 화장 문화가 보편화되면서 전통적인 풍수 개념도 많이 바뀌고 있어요. 납골당이나 수목장 등 새로운 형태의 안장 방법들이 늘어나고 있죠. 하지만 풍수의 기본 원리는 여전히 적용될 수 있어요. 납골당을 선택할 때도 주변 환경이나 방향, 채광 등을 고려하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수목장의 경우는 전통적인 풍수 개념과 잘 맞아떨어지는 면이 있어요. 자연과 하나가 되어 나무와 함께 영원히 쉬신다는 개념이니까요. 최근에는 도심 풍수라는 개념도 생겨났어요. 아파트 선택이나 사무실 위치를 정할 때도 풍수 원리를 적용하는 거죠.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사옥을 지을 때 풍수를 고려한다고 해요. 가장 중요한 건 형식보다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설령 화장을 하더라도 조상에 대한 정성스러운 마음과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는다면 그 자체로 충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챕터 10. 마무리와 교훈. 지금까지 조상의 묘자리와 풍수지리에 관한 놀라운 이야기들을 들려드렸어요. 믿기 어려운 이야기들도 있었겠지만 모두 실제로 일어난 일들이에요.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 조상에 대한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여기 존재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조상들 덕분이니까요. 둘째, 전통 문화에 담긴 지혜를 무시하지 말아야 한다는 점이에요.
풍수지리는 수천 년간 축적된 우리 조상들의 경험과 지혜의 결정체예요. 셋째, 하지만 맹신은 금물이라는 거예요. 풍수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여전히 개인의 노력과 실력이에요. 마지막으로 가족 간의 화목과 사랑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이에요. 아무리 좋은 명당에 조상을 모셨다고 해도 가족들이 서로 사랑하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겠죠. 여러분도 이번 추석이나 다음 성묘 때 조상의 묘소를 한번 자세히 살펴보세요. 혹시 조상들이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담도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지금까지 미스터리 극장이었습니다.